안녕하세요. 3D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여러분, 오늘 3D 운전교실이 5.72, 34.72로 업데이트 됐습니다. 오류가 있어가지고 심각한 오류가 있어서 고쳤고요. 네, 처음에 차 선택할 때 차들이 선택이 안 되어지고 막 투명차가 있고 막 그런 오류가 있어서 네, 빨리 고쳐서 업데이트를 시켰습니다. G70 이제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지하철 여기 가가지고 그 지하철 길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 기능도 하나 넣었어요. 오호! 오! 오, 자. 조금 있으면 이제 지하철이 들어올 거예요. 제가 지하철보다 더 빨리 그 다음 역으로 갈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하철 들어온다. 온다. 제가 여기 요 끝에 저 세 개 무너뜨릴 수 있게 해놨거든요. 보시면은 저쪽 세 개도 그렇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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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 반대쪽에 세 개도 그렇고 제가 무너뜨릴 수 있도록 바꿔놨습니다. 와라, 빨리 와라. 자, 지하철보다 더 빨리 운교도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자, 지하철 섰죠? 부셔! 그렇지, 부셨어, 부셨어. 자, 5초 세고 출발하겠습니다. 1, 2, 3, 4, 5! 5! 빨리 가! 야, 지하철 엄청 빨라! 가속도 엄청 빨라! 부스터! 우후! 야, 지하철 엄청 빨라! 오고 있어! 제발! 제발! 자, 지금 운전시티 지나고 있습니다. 바닷가 밑쪽입니다. 오! 몇 킬로야 지금? 속도 안 나와? 190! 야, 내가 지하철보다 빠르겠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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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제발. 오, 빨라, 빨라, 빨라. 지하철보다 빠릅니다, 지금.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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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운교도 들어왔고요. 들어왔습니다. 왔다. 아이고, 샤. 잠깐만. 자, 지하철이 왔나 볼게요. 뭐야, 뭐야, 뭐야. 왔어. 저 뒤에 왔어. 여러분, 제가 지하철보다 좀 빨랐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가 지하철을 따라잡아 볼게요. 자, 간다. 내가 얘가 출발을 하면은 제가 얘를 간다, 간다! 따라잡아! 가자! 가자! 더 빨리! 더 빨리! 오, 엄청 빨라, 쟤. 자, 190까지 갑니다. 얘도 속도.
따라잡아, 따라잡아! 벌써 안 보여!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인가? 시속 179, 190까지 갔습니다. 자, 200km! 와, 200km 운전시티역 다 와가고 있어요. 안 보여, 안 보여. 지하철 안 보여. 보인다. 잡았다! 오, 여러분 잡았습니다. 분명히 운전시티역 들어가기 전에 제가 쟤를 박았으니까는 내가 따라잡은 거야. 야, 근데 어떡하지? 얘 뒤로 또 올 텐데? 잠깐만, 옆으로 피해보자. 과연. 자, 피해, 피해. 과연 지나갈 것인가? 오, 지나갔어. <laughs> 지나갔어. 살았어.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지하철하고 한번 속도 대결해 보시라고 여기 맨 끝에 문 3개 떨어뜨릴 수 있도록 바꿔놨으니까요. 네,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3D 운전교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